이 세상 사람들은 보기에 좋은 것을 쫓아갑니다. 돈, 권력, 명예 같은 것들이 우리에게 힘을 줄 거라 믿고 그것들을 얻기 위해 평생을 바치죠. 하지만 이런 것들은 눈에 보이는 힘일 뿐 결국은 언젠가 끊어지고 마는 썩은 동아줄과 같습니다. 우리는 입으로는 하나님을 믿는다고 말하지만 실제로는 돈이나 세상의 가치를 더 신뢰할 때가 많습니다. 마치 금두꺼비나 다이아 목걸이가 주는 힘을 더 크게 여기는 것처럼 말이죠. 최근 뉴스에서 뇌물로 금두꺼비를 주고받은 교회 장로님들을 보면 이것이 남의 이야기가 아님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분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찾았지만 실제로는 금두꺼비가 더 큰 힘을 가졌다고 믿었던 것입니다. 우리가 믿고 의지했던 금두꺼비나 다이아 목걸이 같은 것들은 결국 썩은 동아줄처럼 언젠가 끊어지고 맙니다. 그리고 하나님만이 진정한 힘이고 능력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날이 올 것입니다. 에스겔서의 너희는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는 말씀처럼 하나님을 외면했던 이들은 심판의 날에야 비로소 그 사실을 알게 될 것입니다. 하지만 그때는 이미 모든 것이 늦어버린 후일 수 있습니다. 그러므로 우리는 그날이 오기 전에 미리 하나님을 우리의 유일한 힘으로 삼아야 합니다. 돈이나 명예 같은 세상의 우상에 흔들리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만 집중하며 살아가야 합니다. 우리가 이렇게 살아갈 때 내가 여호와인 줄을 알리라는 심판의 날이 우리에게는 구원과 승리의 날이 될 것입니다. 우리부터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.